다니엘272 후엠아이 2023년 5월 25일. 민수기 21장을 읽으면서 이스라엘의 40년 광야 생활에 백성들의 불만과 불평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멸하라고 하셨을 때에 모세는 백성들을 위하여 그 백성을 멸하지 말 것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. 이런 모세와 같은 간절한 마음과 중보 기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. 주님, 저는 기도할 때, 화음 선포할 때, 정독할 때 집중하지 못하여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. 집중할 때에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소통할 수 있고 집중의 중요성을 깨닫지만 잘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. 주님, 모세가 집중하여서 하나님과의 소통하고 하나님 음성을 듣고 했던 것처럼 저에게도 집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. 주님 도와주옵소서. 저도 주님과 소통하길 원합니다. 주님 도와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